사실 학원업이라는 부분은 정부에서 도와주질 않더라고요. 제가 만들고 싶었던 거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일 크지 않았나. 학원의 결과가 실제 성적으로 연결되는 게 저는 가장 실력이라 보거든요.
자, 알고잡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에듀테크 CEO분을 한번 만나봤어요. 이분은 교육업계 벤처기업 운영하시면서 스타트업은 7년차 이신 이정환 대표님이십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학원업을 한 15년 정도 했고요. 법인 설립 에듀테크 지금 이제 오늘 소개하는 회사 설립은 한 4년 정도 된 수학의 심장을 열다를 운영하고 있는 이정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전 첫 번째 질문. 제가 이제 같은 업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은 제가 이제 학원 운영을 15년 하시던 걸 보고 지금 바뀌는 걸 봤기 때문에 학원 운영에서 에듀테크 창업으로 전환한 계기가 혹시 있었을까요?
사실은 뭐 처음부터 지속적인 관심이 있었던 분야는 맞고요. 학원을 차렸던 이유 자체가 이런 쪽 사업을 하고 싶어서 준비했던 부분도 맞고요. 근데 가장 컸던 계기는 코로나 때, 물론 이제 제가 코로나 이전에 준비를 했지만 좀 더 이쪽을 더 힘을 싣고 더 가야겠다 생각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학원업이라는 부분은 정부에서 도와주질 않더라고요. 무엇보다 제일 컸던 거는 에듀테크 사업들은 정부 지원 사업도 많고 코로나 때 어떤 뭐 지원 혜택도 많고 이런 부분이 많은데, 학원업이라는 업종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정부에서는 좀 이제 안 좋게 보고 있고, 기금 쪽 도와주는 신용보증재단 뭐 기금이나 이런 데를 보면 학원업 자체의 코드 자체가 약간 정부에서 약간 없애야 될 이런 거의 유흥업소와 같은 코드처럼 대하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다양하게 많이 있겠죠. 근데 가장 큰 게 학원업이라는 부분이 사실 어때 우리나라의 어떤 노동법을 따라가지 못하는 형태의 이유들도 있고 다양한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좀 약간 제가 그동안 열심히 해왔던 사업 부분이 그런 형태의 대우를 받고 또 이제 그런 부분에 인정을 못 받는 부분이 사실 좀 더 많이 좀 억울하다? 네, 그런 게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지금은 오히려 이제 에듀테크 쪽에 훨씬 더 주력을 해서 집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타트업 창업이 쉽지 않잖아요. 네, 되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스타트업 창업하고 투자 과정에서 겪은 가장 큰 어려움, 뭐 큰 도전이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네. 아이템이 되게 명확해야 될 것 같은데요. 처음에 저도 이제 이 수심다리라는 스타트업을 차릴 때, 벤처기업 차릴 때 처음에 했던 아이템에 이제 앱 개발하고 과제관리 앱을 만들 때 한 3억 정도, 2억 5천, 3억 정도를 썼는데 사실은 실패했어요. 네, 그러니까 그걸로써 모델을 출시하고 프랜차이즈 모델을 첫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제가 6개월 만에 그 사업은 접었던 것 같아요. 그 많은 돈을 쏟아붓고 나서도. 왜냐면 어떻게 보면 사회가 원하는 걸 만들었던 게 아니라 제가 만들고 싶었던 걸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일 크지 않았나. 그래서 어쨌든 시장에서 니즈가 정확히 있는, 그 다음에 시장의 사람들이 돈을 주고 살 만한 제품을 기획했는가가 1번인 것 같고요. 그런 제품일 때 그래도 자금을 어떻게 보면 함께 할 수 있는 주변의 투자자분들을 모으는 형태의 과정이나 어떤 투자기관을 설득하는 형태의 부분들 일이 좀 더 수월할 것 같고요. 그런 부분이 없으면 당연히 그 뒤에 단계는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첫 단추를 잘 꿰어야 그 다음 단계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잘 몰랐던 시장의 니즈는 지금 생각해보면 뭐 어떤 거예요?
이런 것 같아요. 시장은요, 너무 큰 변화를 좋아하지 않아요. 간단하게, 그러니까 자기가 적용할 수 있는, 간단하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나, 이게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른데요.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만든 제품을 학원에 런칭한다라고 했을 때 이미 잘 돌아가고 있는 큰 규모의 학원들은요, 새로운 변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규모가 작은 형태의 기업들은 변화를 원하지만 또 그들은 자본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풀어나갈 것들이 사실 되게 많더라고요. 현실적으로. 가장 이제 그 소비자의 시장에 맞는 어떤 제품과 그들에 맞는 어떤 이제 금액적인 구조나 이런 것들을 얼만큼 잘 세팅하느냐. 그러니까 어떤 제일 필요한 게 정보라고 하겠죠. 그런 부분들이 가장 이제 필요하지 않나 싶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대표님, 투자자들을 설득하는 어떤 포인트, 뭐 펀치 이런 게 있으실까요?
제일 컸던 거는 그래도 저를 오래 봐왔던 사람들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첫 번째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처음 보는 사람들, 혹은 이제 덜 친한 사람들한테 투자를 받는 거는 어쨌든 제품에 그래도 그들이 볼 때 나도 쓰고 싶다, 나도 함께하고 싶다라는 약간 와우 포인트가 있어야 되지 않았나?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현재 제품 보여주고 이 제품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 거다. 네, 그런 걸 <laughs> 잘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교육 기술을 개발하고 계세요. 에듀테크 CEO로 이제 나서셨는데, 교육 기술을 개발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성공하는 사람은 성공할 수밖에 없는 습관? 그러니까 그 사람의 그릇이라고 하잖아요. 습관이라는 부분이 몸에 배어 있더라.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뭐 행동의 습관을 봐도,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사고하는 습관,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는 대화의 습관, 언어의 습관을 보면 그 사람이 얼만큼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그릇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공부라는 부분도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는 습관들, 행동이나 생각하는 습관이나, 그죠? 이런 부분들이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는 학생의 어떤 습관의 결과가 실제 성적으로 연결되는 게 저는 가장 실력이라 보거든요. 그래갖고 근데 아이들이 일반적으로 공부해 나갈 때 올바른 습관인 걸 알면서도 잘 행하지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갖고 그런 부분들을 도와주는 도구로서 소심달이 어떤 시스템화 돼가고 있는 부분들, 아까 여쭤봤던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좋은 습관을 만들어주는 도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정말 이제 이 솔루션이 명확하면 지원을 해줘요. 또 CEO로서 창업자로서는 반드시 좀 필요한 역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스타트업인데 제가 알기로는 투자를 받으셨어요.
네, 맞습니다.
얼마를 투자 받으셨죠?